안녕하세요. 매트릭스 피트니스 장성훈 전무입니다.
고명준 주임입니다.
주임님, 오늘 토픽이 뭐죠? 오늘 되게 신박하다고 들었는데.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운동.
에이아이로 할 수 있는 운동.
예, 에이아이한테 운동법을 추천받아서 할, 할, 한 운동 루틴을 한번 짜보려고 합니다.
네. 네. 아, 저희 주임님이 어떤 운동을 추천받을지 굉장히 궁금하네요.
예. 네.
네, 바로 한번 가보시죠.
네, 가보시죠.
네.
네.
데이트 가기 전에 할 수 있는 상체 펌핑 운동. 데이트 가기 전에 근데 상체 펌핑 왜 하시는 거예요?
나가기 전에, 외출하기 전에 좀 몸 펌핑 되면은 예, 기분도 좋고 자신감도 생기지 않나 싶어서.
아. 근데 주임님 오늘 지금 우리 영하 사 도인데 반팔 입고 계시는 거는 무슨 뜻이에요?
예, 저는 겨울에도 좀 반팔을 좀 입는 편입니다.
아, 그래요?
예, 안에다가 어, 실내가 더운 경우가 많아서요. 예.
아, 저, 저랑 비슷하시네요. 저는 열이 많아가지고.
네, 맞습니다.
네. 주임님, 권명준 주임님이 데이트 가기 전에 할 수 있는 상체 펌핑 운동 알려줘. 오 분 이내 맨몸 운동으로 이렇게 적으셨어요. 팔 벌려 밀기. 아, 일단 해볼까요? 여자친구한테 팔 커 보이기 위한 운동이라서 줄자로 지금 before 팔둘레,
팔둘레. 저 팔둘레 처음, 처음 재봅니다.
팔둘레가 지금 삼, 사, 삼십사,
어...
삼십사입니다 지금. 그죠? 자, 세, 세 하면 가는 거예요. 네. 쓰리, 투, 원, 고! 푸시업부터 일 분. 푸시업 뭐 무한으로 하잖아요, 주임님 뭐. 예. 계속 할 수 있죠?
네, 아직까지는 뭐.
지난번에도 육십 회 그냥 하시던데요, 뭐. 여자친구한테 잘 보이려면 뭐, 이 정도. 어, 벌써?
아, 이게 진짜 이게 제가 <laughs> 뭐가 나올지 몰라서 에이아이라서.
예. 자, 삼십 초 지났습니다. 다음 종목은 푸시업 홀드인데, 어, 계속 해야 돼요. 예, 지금 삼십 초, 일 분 하는 거잖아요, 일 분. 다음 종목이 푸시업 홀드예요. 푸시업 홀드는 이따가 하시면 되고, 지금 계속 가세요. 자, 사십오 초. 칠, 팔, 구, 십 초 남았습니다.
우와, 와,
자, 열심히 해야 더 커집니다. 한 번 더요, 한 번, 빨리. 한 번 더. 오케이, 일 분 끝. 자, 이제 푸시업 hold. Go. Hold, go.
와, 와, 진짜 힘들어. 우와.
자, 십오 초, 십오 초 지났어요. 십오 초 더, 아, 아.
매트릭스인데 또 창피하게 왜 그래요 또. 아, 또 십 초 남았습니다.
오케이, 홀드.
다음 운동이 파이크 푸시업이니까 오 초만 버티세요. 삼, 이, 일, 땡. 파이크 푸시업 일 분 바로, 바로 갈게요. 일 분 파이크 푸시업. 파이크 푸시업 이렇게 얘기하고 있어요. 엉덩이를 위로 들어 올려 V자를 만듭니다. 머리를 바닥에 가까이 내렸다가 다시 올립니다. 어깨와 상체에 집중하세요. 좋아요. 맞아요. 파이크 푸시업. 이거는 약간 어깨 펌핑, 어깨 펌핑도 많이 될 거예요. 네. 좋습니다. 자, 삼십 초 지났고, 삼십 초 지났고요.
아, 근데 굳이 데이트 가기 전에 펌핑 해야 되나 싶네요, 이제.
네. 아, 괜히 말하면서 시간 벌지 마시고 <laughs> 가시면 됩니다, 그냥. <laughs> 어, 괜히 대어, 이렇게 말 안 하셔도 돼요. 십오 초.
우와!
자, 십 초 남았습니다. 다음 운동 다이아몬드 푸시업이에요. 오, 사, 삼, 이, 일. 자, 다이아몬드 푸시업. 다이아몬드 푸시업 일 분. 이게, 이, 요게 집중해야 돼요. 이게 삼두 제대로잖아요. 알죠? 삼두.
이거 체력 운동이었는데요.
정, 정신 못 차리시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컨텐츠가 <laughs> 펌핑이 아니라 체력 운동이었어요, 저한테는 이게.
<laughs> 아니, 왜 에이아이 무시하시는 거예요, 지금?
아, 이거 체력 운동으로 제재해줬네요, 에이아이가.
이걸 제대로 해야, 사실 삼두가 이두보다 더 크기 때문에 삼두를 공략해야 아, 더 팔이 두꺼워 보여요. 여기 보너스 팁에 써 있어요. 운동 사이에는 쉬지 말고 바로 연결하세요. <laughs> 이렇게 써 있어요. 되게 똑똑하다. 쉬지 말고 바로 연결하래요. 이거까지 써놨어요. 지금 쉴 줄, 쉴, 쉴 줄 알고 주임님이.
아, 이 펌핑.
자, 십오 초 남았습니다. 십오 초, 십 초 남았습니다. 다음에 arm circle이에요. Arm circle. 좀 생소한 운동. 자, 오 초 남았습니다. 사, <laughs> 삼, 이, 일, 땡! Arm circle 들어갈게요. Arm circle 최소 열 번 합시다. 인간적으로. 네, arm circle 열 번은 합시다. 그래도. <laughs> 예.
와, 이게 한 개가 안 되는데요? 지금.
아니, 뭐예요. 지금 삼십 초 지났어요, 벌써. 예. 한 번, 두 번. 이제 반대로, 반대로. 반대로 한 세 번만 해요, 그러면. 자, 이십오 초 지났고요. 이십 초 남았습니다. 이십 초 남았어요. 이십 초 남았어요. 이게 똑똑하다. 이거 할만하다. 사실, 아, 이거 좋네. 십 초 남았어요. 두 번만 더 해요, 주임님. 두 번. 두 번. 한 번, 그럼 마지막 한 번. 한 번. 라스트 한 번. 오케이. 땡. 오 초. 아, 오 분. 오 분 지났습니다. 오 분. 팔 제발 바로 재봐야 돼.
와! 대박! 삼 센티미터 커졌어, 진짜. 아, 진짜로.
열심히 했습니다, 진짜.
아, 진짜로. 삼십칠.
꼼수 부린 게 아니에요.
와. 와, 삼 센티미터 커졌어요.
꼼수 부린 게 아니고 <laughs> 최선을 다해서 한 겁니다. <laughs> 여러분, 팔둘레가 삼 센티미터 커져야 되니까 좋네요.
어, 항상.
예.
네, 그렇죠?
예.
네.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